Hello, just baby예요. 시원쌤이에요. 온누리 시원쌤, 음, 미소. 만국 공통어야. 이거는 온누리는 공통어는 만국을 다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All time이라. 지금 all time이라 그래요. 남녀노소, 동서남북, 음, 위 아래, 위나 아래나 적음이나 많음이나 높음이나 낮음이나 그러면 happy together all time으로 가야 되는데, 음, 내가 변화가 되면 그 첫 번째 나를 돌아봐야 돼. 나를 내가 변화가 적응을 해야지 현실에. 혼자 또 막 행위, 행위를 똑같이 해야지. 혼자 막 특별하게 막 이렇게 막, 어. 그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지금은 그럴 때요. 내가 조금 꼴통 짱구가 짱구가 짱구보다 짱가? 짱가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나 너를 위해 우리가 돼야지. 일단 좀 먹고 시원시원 먹방잼, 먹방 힐링쌤이랑 음, 우리는 일단 먹고 봐야 되는 거야. 건강산도 식후경이라 그랬으니까 함께 드셔주세요. 음, 너무 아껴놨던 거. 가을은 내가 먹고 왔나? 처먹고 왔나? <laughs> 그렇구만. 저 드시고 있습니다. 어서 있어, 어있어, 뭐 있어, 어디 있어. 어, 어. 음, 말씀도 이쁘게 좀 해주시겠습니다. 아, 그분들이 오셨는데 나는 사람이니라 인간의 실수가 망가도 모르게. 사람이 잘해야지, 사람이. 그럼 우리가 무슨 백팔십 도로 짱구여서 완전히 우리도. 하지만 짱구가 순종, 경청, 순종, 순응, 순복. 일단 내가 이제 열심히 들어서 들어야 돼요. 일 번 무조건 듣고 있나요? 음, 내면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 어, 혼자 있는 시간은 워킹맘이잖아. 우리가 걷는 시간 많다 보니까 기도 시간이 역시 기도를 많이 해요. 어, 자꾸 hearing이 많이 돼요. English도 그래요. 마찬가지. 들으니까 애기, 애기 때부터 베이비가 자꾸 들은, 듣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한글도 뭐 언어가 이게 하루아침 되는 게 아니야. 들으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좋은 말을 들으면 좋은 말이 나오고, 나쁜 말을 들으면 주님 말씀을 들으면 주님 말씀 나오고, 마귀의 말씀을 들으면 자꾸 마귀의 말씀의 것이 나오겠죠. 음, 내가 분별력이 좀, 분별력, 선악간. 듣는데 아무렇게나 들으면 안 돼. 듣는 건 중요한데 마귀도 씨를 뿌린다 그랬단 말이야.
마귀가 주님, 주님 댁에 막 씨를 뿌리는데 세상은 마귀, 마귀씨도 막 뿌리는 거야. 이놈 새끼야! 응? 이렇게 막 패스해. <laughs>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달짝지근하게 들리면 <laughs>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이제 <laughs> 그냥 조사장에 끌려가는 소처나 소마냥. 응, 그러면 안 돼요. 응. 무릎 탁 치고 주권자야, 주체야. 내가 엄마 저, 저, 저 뗄 때부터 내가 주체야. 어? 나 저 떼기 전부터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 나 그래요. 독립이야. 자주 독립. 뭘? 누구도 누구 소유물이 아니에요. 나야, 나. 그렇지만 나는 너를 위해 우리 셈이야. 우리라는 우리가 사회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음, 다른 거 아니겠어요. 어, 먹어버려. 다 먹어치워. 금방 없어지잖아. 사라지는 거야, 다. 지나가는 중이다. 응? 없어. 우리도 없어져. 영원히 같이 있지 않아. 없어질 거야. 곧. 곧, 곧은 곧이 얼마나 될지 모르고 곧 사라지겠지. 이게 얼마나 땡땡하니. 아이고, 내가 베이비 시절에 일 년.